잘 잤다. 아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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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여러분들, 이게 제가요 어제 있었던 일을 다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 포켓빵이 밤 9시에 들어온다 해가지고요. 제가 8시 30분에 갔어요. 근데 8시 20분에 온 분께서 온 사람이 있더라고요. 근데 포켓빵이 한 개만 들어온 거예요. 근데 그때 엄마가 말했던데 그냥 새치기도 잡아도 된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 저는 엄마가 오늘 했을 때 그렇게 말했다는데 말해도 돼, 그렇게 바로 잡아도 되냐고 안 되냐고 물어봤는데 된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정말 후회가 됐고 엄마한테 그랬어요. 제가 어제 엄청 울었어요. 근데 그래서 엄마한테 8시 10, 20분에 가달라고 했는데 가서 이거 두 개를 잡아오셨더라고요. 한번 이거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왜 진짜 회사에 실수가 있었으면 좋겠어. 두 개 들어있었으면 좋겠어. 그게 회사의 실수거든요. 먼저 먹는 거 먼저? 먼저 이거 먼저 먹을게요. 이게 엄청 맛있다는 소문이 엄청 들었는데요. 우와, 맛있겠다. 이걸로 한번 먹어볼게요. 띠부실 있어요. 띠부실인데요. 뭐가 나올까요? 제발, 제발 저 꼬부기 나왔으면 좋겠어요. 피카츄 라이츄 있고.
날생마? 날생마가 뭐죠? 좋은 거 같은데요? 나름 귀여워요. 나름 좋은데요? 헐. 일단 한번 이걸 먹어볼게요. 이게 엄청 맛있다는 소문이 엄청 들었거든요. 맛있다! 완전 맛있는데요? 그 다음 피카피카 달콤 양버터 센트. 우와. 이걸로 뜯어야 되겠네요. 힘으로 뜯어야 되겠어요. 자, 와. 이보시. 여기 놔둘까요? 일단 빵은 좀 이따가 먹고. 왠지 커요, 왠지 커요. 꼬렉! 꼬렉 좋은 건데요? 이게 낮을수록 좋은 거예요. 지금 78이고 요건 19고. 낮은 거예요. 100 낮으면 좋은 거예요. 와! 너무 좋은데? 일단 빵 한번 먹어볼게요. 빵 안에 살짝 보여드릴게요. 이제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. 잼이 들어있어요. 맛있는데요? 제가요 진짜 이거 먹고 싶었어요. 진짜요. 왠지 여기에는 진짜 좋은 게 많이 들어있어요. 그래요. 와, 진짜 맛있다. 여러분들, 띠부띠부씨. 제가요 포켓빵 한 개, 네 개는, 두 개, 세 개 먹었거든요. 근데 좀 나온 거 있고요. 근데 나 진짜 이거 너무 좋은데요? 근데 뒤가 제가요 이거 두 개는 몰래 좀 너무 귀엽지 않아요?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진짜 오늘 너무 좋았습니다. 오늘 밤 9시에도 알겠어요. 엄마도 너무 감사하고요. 오늘 밤 9시에도 또 출발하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!